자, 백사십사 페이지에 십육 번 준이.
이거 번갈아가 나열한다 했으니까 일단 모음, 자음하고 모음 세 개 세 개씩 나눠지잖아요.
음. 어. 모음이 아에 이, 오, 우밖에 없죠. 그래서 어, A랑 E랑 O밖에 없는 거야.
음, 여기서 끝났어.
네.
그 다음에 여기는 R 있고 L 있고 G
그리고 자음은 나머지.
엔지.
있네.
네.
이렇게 세 개씩 있는 거야. 그래서
여기서 아 할 수가 없어.
그래서 그러면은
어.
어?
일단 자음, 자모, 자모, 자모 이런 식으로 한다 치면은
그냥 삼팩이에요, 삼팩이. 안 해서.
그렇죠.
삼 팩 곱하기 삼 팩이잖아요.
그러니까 번갈아 가며라는 거는 자모, 자모, 자모 이렇게 있으면 번갈아 가며 있는 거잖아.
네.
그게 저걸 식으로 나타내면 삼 팩 곱하기 삼 팩이잖아요.
자음 먼저 세우고 그냥 모음 세우면 되는 거야.
네.
맞지? 그러면 삼 팩이죠? 근데 거기서 또 삼 팩 하면 되죠. 되겠어? 그런데
그리고 또 반대의 경우도 있으니까
아,
그렇지.
야.
또 똑같이
모자 모자도 되죠.
보자, 보자.
그냥 저 위에 거 계산한 걸 곱하기 이요.
곱하기 이 하면 되죠.
네.
맞아?
아,
여기까지 됐어? 다들 이해된 거야?
네.
자, 이 문제를 좀 비틀어 볼게. 오렌지가 아니라 이게 레인지야, 레인지. 이렇게 됐어. 이렇게 되면 번갈아 가면서 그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, 이게?
곱하기 n 마이너스 일
어떻게 될까?
n 팩토리 곱하기 n 마이너스
어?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?
일. 그게 위에 십오 번 문제인 것 같아요.
아, 이게 있어? 바로 위에?
있어요. 바로 그냥 비슷해.
어, 어. 자, 이렇게 되면 쌤 이거 왜 낸 거 같아? 이렇게 됐을 때는 자모, 자모, 자는 되잖아.
근데 다른 그게 안 돼요.
근데 밑에 거에 곱하기 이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야.
네.
어, 이거 반대도 있지? 곱하기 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. 확인을 하고 해야 돼. 이건 불가능하죠.
삼색 곱하기.
이건 불가능하잖아.
네.
그지? 그래서 이것만 되는 거야. 되겠지?
네.
남학생, 여학생 번갈아 가면서 세우는 경우가 있거든? 그런 거 할 때 그 수가 같을 때는 바꾸는 게 가능해. 맞지? 남녀, 남녀, 여남, 여남 이게 가능하잖아. 근데 한쪽 수가 치우쳐져 있을 때는 한쪽은 되고 다른 쪽은 안 된다. 그거 생각해야 돼.